아, 순두부 먹고 싶어, 빨리. 아, 이거라도 먹어야
나 그거 두 개 먹고 정신이 돌아왔어, 이래.
어, 내가 브리핑을 해줄게. <laughs> 강릉에 원래는 한 시 도착 예정이었어. 근데 늦어가지고 지금 두 시에 도착해. 그러면 도착하면 동화가든이나 그 옛날 초당 순두부에서 밥을 먹으려고 해. 그거를 먹고 순두부 젤라또를 하나 먹어줘.
어.
맛있어. 그리고 향호로, 향호 해변이라는 곳에 가. 이곳은 비티에스가 뮤직비디오를 찍어서 유명해진 곳이야. <laughs> 너 듣고 있니?
언니 이렇게 하면 저희 몇 시 체크인이에요? 일곱 시 체크인이에요 혹시?
여기 가고 싶었는데 문이 닫혀서 옆집. 여기 가야겠어.
한식백합 이 회 우승.
근데 여기도 맛있대. 내가 찾아봤는데 맛있겠다, 진짜.
강원도 팀이래.
뭔가 근데 두부집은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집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캔디 맛있어.
김치에도
응, 약간 약간 그냥 멋부리지 않은.
응. 이게 제일 응.
순두부, 인절미, 흑임자 하나씩 주세요.
야, 누텔라 맛있겠다.
난 처음에 이걸 먹고 되게 신세계였어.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얘부터 먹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맞아. 두부 맛이 이렇게 난다는 게 아이스크림에서.
이게 두부 맛인 거 언니?
음. 아, 근데 이걸 먹고 이걸 먹으면서
음, 음, 진짜 두부 맛이네?
음, 되게 신기했어. 너무 맛있었어.
뭐가 잘 나가요?
아무래도 두부가 제일 많이 나가고요.
네.
나머지는 비슷하게 나가는 편이에요. 취향대로 가셔 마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뭐가 좋아? 흑임자, 녹차, 커피, 초코.
일단 그냥 두부 하나랑
어, 두부 사야 되고
우리 아까 이제 초코를 먹자.
초코 마셨어.
<laughs>
뭐?
마늘빵.
맞아. 근데 마늘빵집이 어디야? 여기 다 끝난 것 같지 않아?
너 이름이 뭐야?
그거 있잖아요.
마늘, 마늘.
돌아다니다 보면 나와.
어, 근데 여기 아니, 어디지? 종류라고? 여기다, 은혜야. 근데 끝났어.
아, 끝났네. 내일 열한 시에 와야겠다.
가자. 어차피 못 사니까. 뭐 순대, 와인 순대. 와인에 순대가 근데 어울려?
어.
그래? <laughs> 안 먹기만 해봐, 오징어 순대 사가지고. <laughs> 이따 회 먹고 안 먹기만 해봐, 진짜.
야, 너 언제 그러고 우리가 안 먹는 거 같냐?
여기 되게 좋네. 동네 사람들 산책하기 되게 좋겠다.
나 되게 운치 있다.
음.
아니, 드라마 터널 봤어요?
음.
음, 뭐였지?
그거 터널 저쪽으로 가면은 과거로 돌아가는데.
음.
우리 없어질지도 몰라, 이제.
넌 과거로 돌아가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은데? 저거를 끝나면 이제 과거로 돌아가. 그러면 어디로 가고 싶어?
저요? 저 대학 합격하자마자.
아, 진짜?
네.
진짜 왜?
저요?
어.
아, 그러면은, 지금 몰라요. 여- 열심히 살았어요. <laughs> 아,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망설이지 마 do it do it you. 달콤한 그 입술로 부드럽게 나와 do it do it you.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들만 oh baby.
여기.
와, 넓지?
좋다.
또 왔어.
우와.
화장실 볼래? 우리 집 같아.
진들고. 오.
여기는 이렇게 변기는 따로 있어. 근데 화장실 두 방에.
화장실 진짜 넓다.
어, 되게 넓지.
아, 이렇게 연결돼 있어.
어.
우와. 와, 내가 가본 화장실 중에 제일 넓다.
우리 이제 해 먹으러 갈 거야. 금진의 집에 또 왔어요. 여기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저번이랑 똑같은 코스로 또 왔는데 또 맛있었으면 좋겠다. 띠리리랄랄랄라.
이제
음, 정말 맛있어. 음.
맛있어.
이거 신선하지?
음.
여기는 맛있어. 새끼다시도 다 신선해.
맛있지?
보통 먹는 광어랑 좀 다르지 않아?
응.
나 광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쌈장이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그냥 쌈장이야.
광어가 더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내가 진짜 먹고 꼭 같이 오고 싶었어.
다 먹고 나왔어요. 너무 배불러.
우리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 엄청 먹었는데 너무 너무 여기는 진짜 두 번 가야 돼.
우리 진짜 배처럼 먹었어.
금진의 집. 여기 진짜 맛있어.
우리 이제 소화제 먹으러 가.
진짜 죽을 것 같아.
Shining star
너무 무식해. <laughs> 무식하게 먹고. 먹어, 먹어, 먹어.
그대만 느껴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향이 너무 좋아.
음, 그치.
눈을 뜨지 마요.
이거 뜯어도 돼?
응. 어, 되게 오묘한 향이 나.
내게 Do it you.
응. 음.
그치? 신기하게 두부 맛이 나지?
와. 응. 우와. 음.
맛 이래.
진짜 두부를 먹는 것 같으면서도 푸딩이고 두부에 생크림을 섞은 맛이 있지?
어. 어, 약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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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너무 매력적이다.
좀 조금.
우와.
얘네 그렇게 많이 안 달다.
음. 맛있네.
짠 안 해요, 우리?
<laughs> 네, 짠해.
맛있어. 나 먹었어. 맛있어?
<laughs>
안 돼.
여러 가지 맛이 음, 다 있어, 이렇게
향 너무 좋아.
음.
쏙. 음.
네가 드라이하다 그래서 약간 고다시스랑 챙긴 거였는데 나쁘지 않아.
음,
근데 이거 맛있다.
음,
괜찮지?
우리 스타일이지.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는데 얘? 이게 그 체리 페퍼라고 조금 그, 그 고추 저기 피망 그런 거 같은 거 중에서 이게 체리 페퍼라는 게 있대.
음,
거기에 그 속판에서 크림치즈 넣어서 절이는 병에 담기는 Cherry pepper with cheese?
이게 이름이 뭐라고? 체리. 너무 맛있다.
얘 너무 괜찮지?
나 처음 먹어본 맛인데?
나 그래서 얘가 너무 딱 봤는데 뭔가 맛있을 것 같았어.
그래서 얘는 우리는 <laughs> 각자 먹고 싶은 걸 얘기했어.
나 한 번만 봐도 돼요, 언니?
이거?
어.
응, 나는 양배추 그거.
그게 무슨 cabbage 뭐였더라?
이름 너무 어려워. 나 처음 들어보는 거야. 양배추 그거 해 먹어봐야겠어.
거기 맞아, 여기 있어.
아, 그렇겠다.
이걸 보면 돼. Sauerkraut.
아, 그게 이름이야?
응.
아, 너는 뭐가 제일 땡긴다 그랬지? 뭐, 뭐가 먹고 싶었다 그랬지?
저는 봄, 여름이었는데 그 이거 바질 페스토하고
응.
응.
언니 집에서 먹었던 그 쑥개떡.
아, 쑥개떡. 그래, 쑥개떡.
쑥개떡.
음.
은혜는?
나 먹고 싶은 거? 아, 나 그거 저기 이, 효소만 오미자 효소 만들고 싶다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아, 그냥 그 그런 그런 거 있었잖아. 얘기할 때 약간 풀 뭐 뜯으러 가 봄에 풀 뜯으러 가면 취나물이었나 뭐 이렇게 뭘 뜯으러 가면 다음 사람을 여린님만 뜯고 너무 많이 뜯지 않아요.
음, 음,
그래야 또 잘하고 다른 사람도 뜯을 수 있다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함께 이렇게 살면서 서로 약간 배려하고 뭐 약간 그런 것들도 약간 그래 이게 나만 누리면 다 좋은 건 아니지 함께 누릴 수 있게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 약간 이런 거?
음, 음, 음.
다음에는 방어랑 다음 달에 일월에는
먹을 거 정하는 거야 책 들고.
방어랑 로제 떡볶이.
그거, 그, 무슨, 어, 이름이 뭐였지?
배떡.
배떡. 하면 잘 안 먹지 않아?
다 지워질 수 있어. 네가 계속 두들기면서 지금도 막, 뭐, 어.
진짜 난리 났어. 혹시나 밥 비벼 먹고 안 돼요. 아니, 김밥을 주문하면 김밥을 뿌려주시는데 여기 밥을 주시는
아, 그래?
아. 공깃밥 하나 할까? 그럴까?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비비 먹을게.
네.
언니 이거.
어.
오빠랑 왔을 때 이거 보긴 봤던 것 같은데 둘이 먹어가지고 이렇게까지 못 먹었어.
맞아, 참 많.
어, 해 떨어진다.
어, 안 돼.
해 떨어진다.
맛있어? 괜찮아?
참기름이 맛있는 거야? 뭐가 맛있는 거야?
아니, 이게 참기름을 넣어서 더 고소해졌어.
뭔가 맛이 있어. 음, 맛있어. 어머, 어떻게 황금색이야, 왜? 어머.
이거 어떻게 이런 색이 나오지? 우와. 어? 어머!
아! 이 햇빛.
우와, 야, 대박. 이래 너무 눈부시겠는데?
오, 여기 조심해, 차와.
우와.
다 왔는데 차를 어디다 대지?
진짜? 어.
여기?
우와, 우와, 우와.
멍의 전망대가 여기가 맞나?
제가 돌려드린 것 같아요. 어, 해 들어간다. 아, 어떡해, 맞았어. 오.
아, 빨리 들어간다. 지금 해가 거의 다 져서 내려가는데 진짜 어, 사진에서 본 것보다 훨씬 더 예쁜데 정말 춥구나. 아, 손이 다 얼었어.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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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너무 예뻐요.
맛있다. 맛있어. 이거 잘 골랐다. 진짜 맛있다. 이거 먹고 우리 따뜻한 거 좀 사가지고 올라가자. 로엔도, 로엔도 거기 가서.
지금 안반데기 와서 별 보러 가려고 나가려고 하다가 너무 추울 것 같아서 가지고 온 핫팩을 다 붙이고 있어요. 목이랑 등이랑 손이랑 발이랑 완전 무장하고 나가려고.
야, 근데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 언제 다 해?
그거를 목 앞에다 해도 되고 목 뒤에 해도 돼. 근데 일단 등에 뭐가 붙어 있으니까
어, 어. 이거를 앞에, 앞에, 이렇게.
이거 걔, 걔가 바깥쪽이야. 어, 어, 그렇게 해서 그
그래, 나 이거 해야 돼.
아, 바깥쪽이야?
한쪽 면에
어, 나 반대로 했네.
이거, 이건 어디다 붙였어? 손에 흔드는 거.
이거는 붙이는 거 아니고 이렇게 흔들어서 따뜻하게 만들어.
오케이. 이거는 너 허벅지에 붙였다고 했지?
난 허벅지에, 은혜 언니는 엉덩이.
오케이. Yes. 너 지금 입었어, 그래서?
아니, 지금 아직 안 입었어.
어, 나 이것도 입었어.
엄청 잘했어, 이래야.
나 지금 우람하지, 너무.
왜 돌겠네.
저는 니트에 잠옷까지 입었어요.
우리 정말 우람하겠다.
언니, 나 벌써 너무 뚱뚱해.
야,
여기서 패딩 두 개 어떡해.
너무 예쁘다.
우리야, 너의 감상은 어때?
너무 추워.
<laughs> 손이 찢어, 진짜 별이 쏟아질 것 같은데 너무 추워가지고 정신이 없어.
알았어.
근데 언니, 이게 시간이 지나면 별이 더 보여요?
그러게, 왜 새벽 세네 시에 오는 걸까? 뭐가 좀 다른가?
그러게.
나도 좀 궁금해.
왜냐면 정, 완벽한 어둠이 껄림이야.
지금도 완벽한 거 아니야? 더 완벽해?
어, 왜 해가 뜨기 전에가 가장 어두운 시간이라서, 어, 그래가지고 원래는 그 시간대라고 나는 들었어.
어. 야, 멋있다.
나를 가장 어둡다.
해가 뜨기 전에가 제일 어두운 시간이란 말이 있네, 진짜. 아, 그래서 세네 시가 해가 뜨기 바로 직전이면 어두워서 말이, 어, 말이 좀 되는 게 내가 봤을 때 제일 일찍, 그러니까 시간대를 봤을 때 가을로 갈수록 팔, 구월 달일수록 세네 시가 됐고, 일, 뭐 정말 좀 봄, 여름은 조금 더 빨랐어.
그래, 궁금했어. 그렇지. 약간,
뭐 열 시부터 열두 시 이랬거든.
맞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해가 뜨는 시간에 비례하나 보다.
열 시부터 열두 시?
어.
우리 지금부터 봐야 돼.
아, 지금은 아니지.
아니지.
아,
지금은 더 늦게 봐야 되는 거지.
어, 어, 조금 더
어, 해가 늦게 뜨니까. 지금은 정말 네, 다섯 시 막 이때 봐야 될 수도 있어, 정말. 해가 일곱 시 넘어서 뜨잖아, 요즘에는. 야, 진짜 이건 너무 해보지 않은 경험이야. 뭐 차박을 한 건 아니지만, 어, 이게, 야, 이거 혼자 오면 되게 무섭겠다.
못 올 것 같아.
정말 무서울 것 같아.
나 이러고 느꼈잖아. 내 인생에 차박은 없다.
것 같아.
쌍화탕 먹어, 쌍화탕. 야, 근데 이러고, 이러고 어떻게 해.
어, 나 열 힘도 없어.
어, 감각이 없어.
이러고 차박을 어떻게 해. 우리, 우리 강릉 여행 끝.
집에 가자.